지역의 꿀레라 지역을 발견을 당한 것도 굉장히 크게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 이거.
일단 뭐 앞마당도 늦었겠다, 뭐 이래저래 당연히 뭐 몰래 멀티 정도는 하나 정도 생각해 봄직하거든요. 유닛도 많이 일단 안 뽑았고요.
네.
네.
예.
아, 지금 일꾼의 숫자는 김홍규 선수가 압도를 하는데 보유 병력 숫자가 없어요. 어, 하지만은 어, 만약에 해병을 다 잡게 된다라면은
자, 김홍기 선수, 예, 뮤탈리스크.
해병, 해병, 어, 자, 해병, 어, 근데 해병의 숫자가 많이 줄어들고, 자, 도망가야 돼요!
토르가 없잖아요. 토르가 없어요. 토르가 없어요. 자, 해병 다 잡히면은 해병 다 잡히면은 이거 풀고 풀고 만약에 어, 자, 자,
아, 이게,
아,
야, 이거
몽몽귀.
잠깐, 아니, 몽몽귀 선수는 진작에 저렇게 일꾼이 와서,
모르겠는데요, 이거. 네.
치료를 해줬으면,
자, 토르, 토르,
예, 아, 토르를 죽였어야
토르가.
토르.
되는데.
자, 토르 이제 나와요. 근데 해병, 어, 이거 만약에 탱크의 숫자가 줄어들게 되고 다섯 시 쪽 이 멀티가 돌아가게 된다면 또 몰라요.
예.
자, 그러나 일단 해병이 다시 한번 나왔고요. 토르가 나오게 되면은 얘기는 좀, 어, 급물살을 타서, 타고 다시 한번 또 몽몽귀 선수에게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기는 해요.
예, 토르 한, 예, 토르 한 기와 같이 가야죠.
아, 빼야죠, 빼야죠, 빼야죠.
예, 이제 나가야 됩니다, 다시. 오, 뮤탈리스크를 많이 모아주고 있고요.
자, 그래도 한숨 돌렸어요, 김홍규 선수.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뮤탈리스크 기동성을 이용해서 상대방의 일꾼만 조금만 더 견제를 주게 된다면 또 몰라요.
자, 일꾼의 숫자가 굉장히 적습니다.
네.
자, 이동하고 있는데요. 일꾼들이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상대는 김홍규 선수예요, 지금.
자, 여섯 시 멀티를, 어, 지금, 아, 예, 안 나가게 되면은, 과일장수, 예, 김홍규 선수가 다시,
자, 이거 뮤탈리스크 숫자를 봤기 때문에 토르 한 기 정도로 하는 건 부담이 분명히 있거든요.
자, 일단은 멀티 뒤쪽 지역, 아, 본진 뒤쪽 지역에서 뮤탈리스크가 일꾼들에게 데미지를 주는 것도 어느 정도는 좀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야, 저때 경기가 이렇게 흘러가나요?
아,
자, 경기 역시,
자, 이거 토르 무시하고 그냥 일꾼만 어떻게 하고 빼고 어떻게 하고 빼고 해줘야죠. 일꾼 숫자가 많이 없기 때문에.
네. 최대한 데미지를 주고 빠져야 된다는 얘기인데, 자, 데미지를 주기 위해서 토르가 좀 움직여줘야 되는데, 토르가 너무 느리기 때문에, 어, 확실히 그 기동성 면에서 앞서고 있는 뮤탈리스크에 대비해서는 좀 힘든 그런 면모가
네. 짜오.
예, 아, 지금 테란, 아,
없잖아 있어요.
네.
몽몽귀 선수는 저 무기고의 위치 때문에, 아, 상당히, 예, 뮤탈 맞기도 안 좋네요.
네, 그렇죠. 돌아가야 됩니다.
예.
자, 웅러시 들어가나요? 이제 답이 없기 때문에 웅러시 한번 들어가 주나요?
자, 이거 들어가는 사이에 이 바퀴와 저글링으로 견제를 줄 수가 있고요.
자, 웅러시, 예, 이 타이밍이죠.
자, 지나가다 계속해서, 어, 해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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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병.
자, 이거 탱통으로 잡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뮤탈리스크는 들어간 다음에 상대방의 일꾼을 녹여줘야 돼요.
살렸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막으면 됩니다, 김홍규 선수.
토르 타이밍 되나요? 토르 타이밍 되나요? 토르 한 개가 더 나오는 타이밍 되나요? 본진에서 토르 한, 한 개 더 타이밍.
자, 늦었어요, 늦었어요,
아!
예, 토르는 눌렀고, 여기서, 자, 본진만 밀어내면은, 지금 몽몽귀 선수가 좋을 수가 있습니다.
늦었어요. 자, 이런 빼줄 수 없는 상황이에요. 네.
자, 이거를 밀어낼 수 있을 것인지, 일단 본진에 토르 한 개가 나오게 되면 저 뮤탈리스크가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자, 지금 저글링 숫자가 많고요.
자, 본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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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글링.
역시나 저글링이 답이라고 볼 수 있는 타이밍이거든요.
네, 아, 뮤탈리스크, 뮤탈리스크 조심해서 가야 됩니다, 지금.
자, 예, 지나가다가 걸리고.
자, 뮤탈리스크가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아, 뮤탈의 수가 많습니다.
아, 이거 김홍규 선수가 잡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토르 한 개밖에 없거든요.
자, 토르 한 개 정도는 뮤탈리스크가 분, 아, 분산을 해놓고,
자, 야, 이거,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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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분산해서 같이 때려줘도 돼요.
자, 일꾼으로 고치면서.
그렇죠. 분산해주면 그만이거든요.
자, 하지만은 지금 자원이 많이 없는 상태이고 일꾼에 한 개가
자, 수리, 수리는,
아, 수리가 늦게, 늦게 들어갔어요.
있죠. 자, 이거 김홍규 선수가 잡는 분위기인데요. 뮤탈리스크 조금만 더 쌓이게 된다라면은 이 토르 한 개와 해병 두 개만 잡게 된다라면 뮤탈리스크 한 개만 있어도 이쪽 병력을 걷어낼 수가 있거든요.
네.
자, 계속해서, 네.
아, 이거 지금, 예. 아, 뮤탈리스크만 더 생산을 하게 된다면, 어, 이거 김원기 선수가 진짜, 예, 잡는 분위기인데?
네.
자, 일단은 해병 숫자가 두 개가 더 추가이 됐, 추가이 됐습니다.
아, 지금 이쪽 멀티까지 있고, 이거 산란못이죠.
그렇죠. 저글링만 뽑으면 이긴다는 거예요.
예.
네.
어차피.
토르만 강제 공격하면 되죠.
네.
자, 뮤탈리스크 더 많이 뽑고 있죠. 뮤탈리스크 뽑고 토르와 해병만 잡게 된다라면 이 경기 잡는다라는 거는 김원기 선수가 알고 있어요.
자, 몽몽귀 선수가 센스가 있는 선수면은 저거 지금 애벌레.
네.
그 부활을 하, 되는 거 알아야 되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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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개 받으면 안 되고요.
아.
각개 받으면 안 되고요. 김원기 선수도.
자, 일단은 뮤탈리스크가 데미지를 꽤나 많이 일단 입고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제 여섯 시 멀티를 치는 게 관건인데.
자, 뮤탈리스크의 숫자는 다섯 개, 여섯 개. 그러나 지금 저글링 숫자가 쌓이고 있다는 게 굉장히 크게 작용이 될 것 같고요.
네.
자, 여섯 시 쳐야죠, 여섯 시.
아.
네.
추가 병력은 더 이상 양 선수 모두 생산을 할 수가 없고, 김원기 선수는 산란 뭐 저글링을 조금 더 생산을 할 수 있겠지만은, 아, 이거 몽몽귀 선수 힘들어 보이는데요.
어, 병력을 또 나누나요?
자, 해병하고 같이 와야죠.
지금, 예, 이쪽 지역에 있는 모든 유닛들을 일단 잡고 봐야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잠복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 볼 수가 없죠.
예, 볼 수가 없어요. 아, 이거 김원기 선수가 잡겠네요.
자, 이거, 자, 이거 병력이 없고 토르 저글링 쌓이게 된다라면은 이걸 김원기 선수가
자, 저글링, 토르 저글링, 잡힙니다.
네,
잡나요?
지지!
지지.
제제.
몽몽귀 선수 지지 선언하면서 과일장수, 김원기 선수 또다시 지옥에서 올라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네.
아, 상대방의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명, 일곱 번째 선수를 지금, 어, 또 불러내게 되는 그런, 아, 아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선수를 불러내게 됐, 됐습니다.
여섯 개, 다섯 번째, 여섯 번째.